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원중학교 영상제작반 넘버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다원중학교 자율동아리 넘버원 회원을 모집 중입니다.
영상제작반 넘버원은 다양한 학교 생활의 영상을 촬영 편집하며 각종 공모전 영상을 제작하여 출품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영상제작반 넘버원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교육부 장관상을 비롯한 많은 대회에서 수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수업은 매주 수요일 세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다원 이음터 스튜디오에서 전문 강사님을 모시고 진행합니다.
물론 무료로 진행되며 드론 촬영을 비롯해 최고급 카메라로 다양한 영상 촬영 편집 기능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속의 주인공이 되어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있습니다.
희망자가 많을 경우 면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영상에 학번을 짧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저희들의 얼굴이 궁금하시면 꼭 영상제작반에 신청해주세요.
그럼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며
다원중학교 최고의 자율동아리를 다 함께 만들어봐요. 넘버원 화이팅!